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신분을 얻게 되는 것인가요? 우선 성경을 볼 필요가 있는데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신명기 구 장 이십구 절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민수기 십팔 장 이십 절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깃이요 내 기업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의 반열에 들어가 상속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에게 속해야지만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상속의 권한을 받는다는 것으로 하나님께 속하면 하나님의 것을 받는다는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이 자신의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너희가 언약을 잘 지키면 너희가 나의 소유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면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면서 온 세상의 소유권을 우리가 함께 이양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이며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라고 병행해서 사용합니다. 여기서 소유는 기업과 같은 의미로서 하나님의 소유된 기업의 백성이 된다는 것으로 하나님이 가진 모든 것을 상속받는다는 뜻입니다. 복잡한 것 같지만 정리하면 온 세상은 하나님의 것인데 이 세상의 어떤 부분을 내가 가지면 그 하나만 가지게 되지만 내가 만약 하나님을 소유하게 되면 하나님이 가진 모든 것을 가지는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유하고 그로 인하여 하나된 관계로 영광의 찬송을 부르게 하시기를 왜 원하실까요? 이 또한 성경 말씀을 볼 필요가 있는데요. 에베소서 일 장 십이 절에서 보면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가서 이 장 십육 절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 에베소서 일 장 십이 절에서 보면 전부터 라고 되어 있는데 이는 옛사람이 우리 안에 들어오기 전 에덴 동산의 선악과 사건 이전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가 하나님을 소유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성도가 하나님과 연합된 관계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연합을 아름답게 잘 설명한 것이 아가서인데 하나님과 부부가 되는 사이가 되어 모든 것을 공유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것을 탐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셔서 그것을 하나님이 다시 가져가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온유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 그 땅을 기업으로 받아 거기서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 우리는 받은 성령을 공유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영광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알아감으로 성령을 통해 소유함을 믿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며 그 영광을 찬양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이기에 주일에 주님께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 감사하기는 쉬울 수 있으나 찬양은 존재론적으로 하나님께 속하고 그렇게 속한 것을 실제로 믿음으로 하나님 자체에 대해서 경배하는 반응이 나와야 합니다. 우리 모두 매일 하나님 자체를 기뻐하고 찬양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하겠습니다.